잠깐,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삼백 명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라, 저, 이거 좀 벗고 이 주 동안 좀, 어, 영상이 안 올라왔죠. 그 단세에 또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. 새로운 보스인 다수정 개가 추가되었다 그래서, 예, 갑옷이 추가가 됐다 그래서, 예, 그놈 한번 사냥해 보러 가게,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공허코어 맛 좀 봐라. 어. 아,
A few moments later.
저기 있구나. 오, 뭐야? 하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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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네. 아, 아이, 뭐야. 아이, 뭔 크리퍼가 삼연속으로 터져. 아이, 나오긴 하는 거야? 오, 뭐야? 아, 하나? 아, 이게 뭐야, 대체. 오? 야이씨. 아우, 진짜. 오! 오! 네이씨.
One eternity later.
어? 아이. 야, 안 되겠어. 이거 내가, 내가 직접 찾아봐야겠어. 야, 이씨. 아이. 덤벼. 야, 확실히 근데 튜토, 튜토리얼용이라 가지고, 아, 그렇게 세진 않네. 어. 개 껍데기하고 개살을 얻었습니다. 예. 자, 한 놈 더 나와. 어, 뭐야.
Easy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개화의 도, 교, 돌견갑. 오케이. 이게 능력이 뭐랬더라? shift였나? 오. 이렇게 숨었다가 뿅. 오. 야, 테스트 좀 해보자. 그렇게 세지는 않네. 어.